다니엘 이백오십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. 하나님, 오늘 딸과 또 의견의 차이가 있었습니다. 딸이 출근을 하기 전에 자신의 어려움을 하소연하였는데 하나님, 그것이 어, 제가 보기에는 균형이 맞지 않아 제 의견을 말하였을 때 본인이 원하는 대답을 듣지 않아서인지 화를 내고 또 좀 쌀쌀맞게 감정이 상한 상태로 출근을 하였습니다. 하나님, 제가 표현을 잘못한 것을 인정합니다. 출근하는 길에 자신의 마음을 나눴는데 그것을 하나님께 하도록, 하나님과 나누도록 또 방향을 틀어주었어야 했는데 제가 그것을 해결하고 답을 주려고 했던 제 모습을 봅니다. 하나님, 저를 용서하여 주십시오. 딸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께 나아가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도와줄 줄 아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. 엄이라서 그 해답을 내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전적인 내 개인의 의견인데 그것이 마치 해답인 양, 답인 양 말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감정이 상하게 하였습니다. 하나님, 저를 용서하여 주십시오. 제가 답을 주려 하는 어리석은 교만, 하나님 대신 그 자리를 찾으려고, 차지하려고 했던 제 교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. 용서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